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요한복음 사 장 이십사 절 아멘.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요한복음 사 장 이십사 절 아멘.
주 날 구원했으니 날 구원했으니 어찌 잠잠하리 기쁨에 찬송 드리리. 아멘. 주 내 죄 사했으니 내 죄 사했으니 어찌 잠잠하리 어찌 잠잠하리 기쁨에 경배드리리. 주를 향한 주를 향한 나의 사랑 나의 사랑 멈출 수 없네 멈출 수 없네. 주를 향한 나의 열정 주를 향한 나의 열정 나의 열정 멈출 수 없습니다. 멈출 수 없네 멈출 수 없네. 나 기쁨에 춤추리 내 모든 슬픔 바꾸셨네. 나 기쁨에 춤추리 내 모든 삶 주 안에 있네. 할렐루야. 주 날 구원했으니 어찌 잠잠하리 어찌 잠잠하리 기쁨에 찬송 드리리. 주 내 죄 사했으니 주 내 죄 사했으니 어찌 잠잠하리 기쁨에 경배드리리. 주를 향한 주를 향한 나의 사랑, 나의 사랑 멈출 수 없네, 멈출 수 없네. 나의 열정, 나의 열정 멈출 수 없습니다. 멈출 수 없네, 멈출 수 없네. 나 기쁨에 춤추리. 내 모든 슬픔 바꾸셨네. 나 기쁨에 춤추리. 내 모든 삶 주 안에. 다시 한번 나 기쁨에 춤추리. 나 기쁨에 춤추리. 내 모든 슬픔 바꾸셨네. 아멘. 나 기쁨에 춤추리. 내 모든 삶 주 안에 있네. 할렐루야. 우리의 삶이 주님 안에 있습니다. 우리의 모든 슬픔을 기쁨으로 바꾸신 주님의 이름을 찬양합니다. 할렐루야.
하나님께서 우리를 예배하는 자리에 부르셨어요. 우리는 마음을 모아 하나님께 예배해요. 하나님, 우리의 예배를 받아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예배 도우미는 어, 한지원 어린이 해줄 수 있겠어요? 박성우 어린이 해줄 수 있겠어요? 장, 서정우 어린이 해줄 수 있겠어요? 그리고 장진아 어린이 해줄 수 있겠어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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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지고 있어. 아니, 야, 근데, 야, 너는, 나 차도 내 생겨. 하나님은
하나님은
영이시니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예배할지니라.
아멘. 사도신경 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더운 날씨지만 한 주도 우리와 함께 하시고 새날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들려주시는 하나님 말씀을 마음속에 잘 기억하게 해주세요. 하나님은 영으로 우리에게 찾아오시고 어디에나 우리와 함께 계심을 믿고 온라인 예배 때에도 우리를 죄에서 구원해 주신 은혜에 기쁨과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고 영과 진리로 예배하는 유치부 되기를 소망합니다. 주님의 기쁨이 되는 우리 유치부 친구들이 될 수 있도록 항상 인도해 주세요. 주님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유치부 친구들 잘 지내고 있나요? 매주 얼굴을 보다가 못 보니까 요즘 전도사님은 우리 친구들이 너무나도 보고 싶어요. 우리를 만나지 못하게 방해하는 이 땅의 모든 죄들이 사라질 수 있도록 우리 함께 기도하기로 해요. 오늘 하나님께서 제자된 우리가 예배를 어떻게 드려야 하는지 알려주신대요. 지금 예수님과 제자들이 사마리아 땅으로 가고 있대요. 과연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을 우선 읽어보고 두 눈은 반짝, 두 귀는 쫑긋해서 놀라운 말씀 속으로 들어가 보도록 해요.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요한복음 사 장 이십사 절 말씀. 아멘. 유대 사람들과 사마리아 사람들은 오랫동안 사이가 좋지 않았어요. 예배는 예루살렘에서 해야지. 다른 곳은 안 돼. 아니야, 우리 마을에서 예배해야 해. 이렇게 유대 사람들과 사마리아 사람들은 생각이 서로 달랐어요. 어느 날 예수님과 제자들이 갈릴리 마을로 가고 있었어요. 갈릴리 마을로 가려면 사마리아 마을을 지나가야 했어요. 제자들은 사마리아 사람들이 싫어서 투덜거렸어요. 예수님과 제자들은 사마리아 마을로 들어갔어요. 제자들은 먹을 것을 구하러 가고 혼자 남으신 예수님은 피곤하셔서 우물가에 앉아 계셨어요. 그때 누군가가 이곳으로 오고 있어요. 사마리아 여자가 시원한 우물물을 기르러 물동이를 가지고 우물로 왔어요. 물동이를 우물 속으로 던져서 물을 가득 퍼 담았어요. 그때였어요. 예수님이 여자에게 말씀하셨어요. 나에게 마실 물을 좀 주어라. 여자는 깜짝 놀랐어요. 왜냐하면 사마리아 사람들은 유대 사람들이 싫어하는 사람이었기 때문이에요. 여자는 머뭇거리며 말했어요. 여기 있어요. 드세요. 예수님은 물을 드셨어요. 그리고 여자를 바라보며 말씀하셨어요. 내가 누구인지 안다면 오히려 내게 물을 달라고 했을 것이다.
선생님이 저에게 물을 주신다고요? 이 물 말고 또 어디에 물이 있나요? 그러자 예수님이 말씀하셨어요. 이 물을 마시는 사람은 다시 목마를 것이다. 하지만 내가 주는 물은 영원히 목마르지 않을 것이다. 예수님께서 주시는 물은 죄에서 우리를 구해주시고 은혜와 평안, 기쁨으로 살게 해주세요. 예수님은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시려고 이 세상에 오셨어요. 바로 죄인을 불러 회개하는 일을 하셨어요. 사마리아 여자가 말했어요. 선생님은 하나님께서 보내신 선지자군요. 선생님, 제가 궁금한 것이 있어요. 옛날부터 우리 조상들은 산에서 예배하라고 했어요. 하지만 어떤 사람들은 예루살렘에서만 예배해야 한다고 해요. 도대체 어디서 예배하는 것이 맞을까요? 좀 알려주세요. 그러자 예수님이 말씀하셨어요. 어디서 예배하는지는 중요하지 않단다. 예배하는 사람들은 영과 진리로 예배해야 한단다. 하나님께서는 눈에 보이지 않지만 항상 우리와 함께 계신 것을 믿고 마음을 다해 예배해야 한단다. 진심으로 하나님께 예배드리고 나의 죄를 용서해 주신 것에 대하여 감사와 기뻐하는 마음이 필요해. 하나님은 예배자의 태도를 보고 계시다는 것을 잊지 마렴. 사마리아 여자가 또 말했어요. 저는 오래전부터 그리스도를 기다리고 있어요. 그러자 예수님이 자신이 그리스도임을 알려주었어요. 그때 사마리아 여자는 너무나도 놀랐어요. 그리스도를 만난 사마리아 여자는 너무나도 기뻤어요. 이렇게 물동이도 두고 급히 마을로 달려갔어요. 누가 시킨 것도 아닌데 여자는 만나는 사람들에게 외쳤어요. 여러분, 제가 그리스도를 만났어요. 여러분도 빨리 그분을 만나보세요. 사람들은 여자의 말을 듣고 예수님을 만나러 갔어요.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게 되었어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어떻게 예배해야 하는지 말씀해 주셨어요. 하나님은 눈에 보이지 않아요. 하지만 우리 안에 살아계셔서 우리가 어떻게 예배드리는지 다 알고 계세요. 온라인으로 드리는 예배도 하나님께서 우리와 언제나 함께 계신 것을 믿고 바른 태도로 예배해야 해요.
하나님은 우리를 죄에서 구원해 주신 분이에요. 우리 죄를 용서해 주신 것에 기쁨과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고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믿고 예배해야 해요. 이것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영과 진리로 드리는 예배예요. 오늘 우리 친구들의 예배의 태도는 어땠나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모습으로 모두 예배를 드렸겠죠? 혹시나 그러지 못한 친구들이 있다면 다음에는 꼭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모습으로 예배드리기로 해요. 이 시간 전도사님과 함께 기도하며 예배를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하나님, 예수님이 영과 진리로 예배하는 것에 대해 가르쳐 주셨어요. 하나님께서 지금도 우리와 함께 계심을 믿어요. 예수님이 우리를 구원하신 그리스도이심을 믿고 기쁨과 감사함으로 우리가 어디서든 영과 진리로 예배하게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이 천국 복음이 모든 민족에게 증언되기 위하여 온 세상에 전파되리니 그제야 끝이 오리라. 마태복음 이십사 장 십사 절 말씀. 이 천국 복음이 모든 민족에게 증언되기 위하여 온 세상에 전파되리니 그제야 끝이 오리라. 마태복음 이십사 장 십사 절 말씀. 아멘.